네, 안녕하세요. 해피바이러스 엠씨 손주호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여러분들께 행복을 마구마구 전달해 어, 주러 오신 분이 계시죠? 우리 서균석 목사님 모셨습니다. 목사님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목사님, 제가 요즘 목사님 때문에 행복 전도사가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사, 사람들을 만나면 저도 모르게 이제 목사님한테 배웠던 내용을 막 이렇게 말하게 되더라고요.
아유,
그럼 애들이 어머 너무 재밌다 막 이러면서 듣는데 저도 저도 모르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전달하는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예. 네, 네,
근데 오늘도 또 제대로 배워야 제가 또 제대로 전달을 하잖아요.
네.
오늘도 한사 가르쳐 주시죠.
아유, 예.
<laughs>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성경을 읽으면서 자, 흙으로 사람을 만들었다는 것을 글자 그대로 믿고 그리고 읽고 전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흙이, 땅이, 그 다음에 일 장 이 절에 보니까 그 땅이 지구 또는 운동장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현상적인 흙이다 그 말이죠. 그렇다고 하면, 그렇다고 하면 이 장 칠 절의 흙은 무슨 흙이냐? 바로 일 장 일 절 또는 일 장 이 절에 있는 흙으로 사람을 만들었다는 결론에 이르게 된다 그 말이죠. 그렇다고 하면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부정적인 측면에서 지금 증거하는 것으로 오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이 원전에 의해서 창세기 일 장이 첫째에서 여섯째 시기인데 이 시기 곧 그리스도 예수요 하나님이 근본 의도하신 높은 뜻과 인간을 향한 계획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잣대에 의해서 하나님의 성경을 생명으로 열면서 증거해서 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처음 듣는다고 해서 이상하다는 말씀으로 들으시면 안 되고, 여러분들이 여지껏 말씀을 읽고 들은 내용들은 문, 혈과 육의 눈으로 문자적인 글을 읽고 그대로 해석을 하고 그대로 믿은 그런 결과인 것을 이제 이 시간 말씀을 제가 증거해 드리면서 피차간에 확인하면서 이 잘못된 내용을 바로 잡아야 된다는 것을 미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자, 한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세미나를 그 전에 많이 할 때에 많은 목사님들이 오셨을 때에 제가 질문한 내용입니다. 목사님들은 이 사람을 흙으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어느 흙으로 만들었다고 생각을 합니까? 이렇게 물으면, 아니, 세미나에 참석한 목사님들 얘기입니다. 참석하지 않은 목사님들은 제가 확인한 바가 없기 때문에 그분들이 대답하는 거에 이구동성으로 무슨 말씀이냐? 지구에 있는 흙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구에 있는 흙으로 사람을 어떻게 만드느냐? 여러분들 현상적으로 만들 수 있는 겁니까? 없지요. 그런데 어떻게 만들었다고 믿습니까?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하실 수 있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여러분들 만일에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셔서 지구에 있는 이 흙으로 사람을 만들었다고 하면, 하면 바로 그 믿음이 바로 샤머니즘적인 믿음이에요. 하나님은 지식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에 어긋난 하나님의 기적은 행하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인간들은 인간이 보는 입장에서 인간이 깜짝 놀랄 그런 사건들을 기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한 말도 안 되는 기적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는 분으로 믿고 있단 말이죠. 그게 바로 샤머니즘이에요. 하나님은 창조 원리에 어긋나는 거는 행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보세요. 얼마나 모순이 돼 있나. 그러면 지금 어? 여자분들이 지금 아기를 안 낳는다잖아요. 그럼 인구 조절이 지금 수급이 안 맞잖아요. 그럼 지금도 만들면 돼요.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아니, 이천 년 전에, 이천 년 전에 흙으로 사람을 만들었다고 지금 돼 있는 건데, 그러면 지금도 만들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한 존재란 얘기는 동일한 능력을 소유하신 분이다 그 말이죠. 그러면 이천 년 전에 흙으로 만드신 분, 오늘 지금 왜 흙으로 못 만드십니까? 만드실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야 맞는 거예요. 그래야 진리의 하나님이야. 그런데 만들어집니까 지금 현재? 만들어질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거짓말을 한 겁니까? 사람이 거짓말로 만들어 놓은 겁니까? 사람이 왜 혈과 육의 눈으로 문자로 된 성경을 글씨 그대로 읽고 글씨 그대로 해석을 하기 때문에 정말로 어이없는, 어이없는, 인간이 상상을 할 수 없는 어이없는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 그 말이지요.
그러면서 오늘날, 오늘날 이 시대의 믿음의 여정길을 걸어가는 모든 분들은 다 이런 식으로 예수를 믿고 있다 그 말이지요. 하나님이 근본 의도한 목적이 뭡니까? 인간 마음 땅에 자리 잡고 있는 어두운 무지를 하나님이 의도한 계획인 이 빛으로 계몽을 하고 그리고 무지를 깨트려서 하나님의 지식빛화시키는 거예요. 인간의 마음 땅을 무저갱 옥에서 끌어올려 하늘들의 물로, 하늘들의 얼굴로, 하나님의 머리와 사상으로 바꿔놓는 거의 성경이다 그 말이지요. 그런데 인간들은 육의 생각에 머물러서 육의 생각으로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려고 예수를 믿고 있으니 하나님이 세우신 왕국과는 거리가 먼 믿음의 여정길을 걸어가고 있다 그 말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은 흙으로 사람을 만들었다. 거기에 만들었다고 하는 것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만든 거와 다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만들었다고 하는 말은, 창조라고 하는 말은 빠라에 빠라. 이건 창조입니다. 창조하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 장 칠 절에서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만들었다고 할 때는 이 창조가 아니라 야찰입니다. 야찰. 이건 형성하다예요. 그러면 형성은 뭘 얘기하는 거냐? 하나님의 본체를, 아니 사람의 본체를 구성을 하셨다 그 말이에요. 사람의 혈과 육을 만든 게 아니에요. 하나님 사람의 머리, 사상, 정신, 생각, 의도를 구성하셨다 그 말이에요. 그래야 머리가 바꿔지는 거예요. 그래야 사람의 사상이 하나님의 사상으로 바꿔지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생각, 동일한 생각을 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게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러니까 성경의 근본 의도는 뭐냐? 머리 바꿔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과 동일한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게 하나님의 의도다 그 말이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왕국이에요. 그게 천국이에요. 그러니까 죽어 천당 간다는 말은 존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살아서 하나님의 통치를 안 받는 사람이 죽어서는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을 합니까? 어떻게 통치를 받습니까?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논리 모순 아니에요. 논리적인 모순이 발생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야찰은 머리를 바꾸는 거예요. 머리를 바꾸는 거예요. 형성이란 말입니다. 혈과 육의 몸을 만들었단 말이 아니에요. 생각을, 사상을, 정신을 하나님이 뭐로? 이 흙으로, 흙으로 형성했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그러면 여기에 흙으로 사람의 혈과 육의 몸을 만들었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 말이죠.
그런데 지금 보세요. 온 세계 사람들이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사람이 흙으로 만들었다는 것은 어느 흙으로 만들었습니까? 하니까 지구에 있는 흙으로 만들었다고 대답을 했다고 그랬죠. 그러면 하나님과 같은 생각으로 지금 성경을 읽는 겁니까? 사람의 생각으로 이렇게 읽는 겁니까? 사람의 생각으로 읽는 거예요. 하나님과는 완전 거리가 멀어요. 동상이몽이야. 하늘과 땅의 격차의 생각을 하고 있다 그 말이죠. 그러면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예수 믿는 게 아니라고. 예수 믿는 건 예수님과 같아지기 위해서 믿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의 얼굴로 바꿔주기 위해서 예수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려면 하나님과 같은 생각을 가지고 통치받는 거라고. 그거 예수 믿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의 생각으로 예수를 믿고 하나님과 이 그리스도 예수와 같은 생각, 같은 정신, 같은 머리가 되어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는 거예요. 이렇게 모순 속에서 예수를 믿으면서도 그래도 이게 옳다는 거지. 예? 이게 진리라는 거지. 진리가 뭔데? 변하지 않는 게 진리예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진리는 변하는 게 아니에요. 변한다면 진리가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믿고 있는 이 내용이 지금 진짜 변하지 않는 그런 내용을 우리가 믿고 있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지금. 예? 어떻게 해서 이게 지구에 있는 흙이냐고. 지구에 있는 흙이 아니라 아까 창세기 일 장 일 절 이 절에 나오는 땅은 땅도 흙이에요. 똑같은 얘기입니다. 뭐였습니까? 단어가 아레츠예요. 아레츠. 이건 땅. 흙도 돼요. 그러면 이 땅은 무슨 땅입니까? 인간의 네 다섯 열째 식인 마음 토대, 마음 바탕이 그렇게 돼 있다 그 말이에요. 마음 바탕이. 그러면 여기에 있는 흙은 뭐냐? 똑같은 흙이에요. 단어가 달라요. 여기는 아레츠고 여기는 하하다마예요. 단어가 다른데 똑같은 단어로 지금 보고 있다 그 말이지요. 단어가 다른데 왜 똑같은 단어로 보고 있어요? 아니 똑같은 단어인지 아닌지를 근본적인 바탕으로 어근으로 들어가서 이 단어가 어떤 의도로 하나님에게 우리에게 뜻을 담아서 교훈해 주시는지를 확인 안 해봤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리고 이 단어의 근본 의도가 어디서 나왔느냐? 하나님이 하나님의 근본 의도한 높은 뜻과 계획인 창세기 일 장에서 나온 게 아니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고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글을 사람의 글로 바꾼 그 문자적인 성경을 읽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더더욱 문제가 되는 것은 뭐냐? 뭐냐? 이 하다마가, 하다마는 자, 여기에 흙땅이 아닙니다. 흙땅이 아니고 자, 여러분들 보세요. 첫째, 둘째, 셋째 시기는 하나님의 생명이라고 그랬습니다. 여기는 인간의 마음 땅이에요. 무지죠, 무지. 그러면 마음 땅이 무지인데 무지 속에는 하나님의 생명이 없는 거예요. 빛이 생명입니다. 사람 목숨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빛이 생명이에요. 그런데 인간 마음 땅에는 본래적으로 하나님의 생명이 있느냐? 없지요. 본래적으로 뭐가 있어요? 혼돈과 공허와 어두움인 무지가, 무지가 무저갱의 옥의 얼굴들이 되어서 인간의 이 마음 땅을, 여기 아까 에레츠 마음 땅을 가두고 있단 말이죠. 이해갑니까? 그러면 이 무지한 이 마음 땅을, 그러니까 무지의 얼굴들을 깨트려야 되죠. 깨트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옥에서 나오는 거죠. 나와야 하늘을, 하늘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하늘과 땅이 하나로 결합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 과정을, 하늘과 땅이 하나로 결합되게 하는 과정을 어떻게 해야 이루어지느냐? 바로 여기에 있는 하하다마는 뭐냐? 바로 첫째, 둘째, 셋째 시기의 법을, 네 다섯 말은 법은 뭡니까? 생명 지식의 빛이죠? 빛을 인간 마음 땅에, 마음 땅에 적용하고 익혀 무지를 죽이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나게 해서, 이게 구원입니다. 이것이 구원이요. 내 마음 땅 안에 말씀이 육신이 된 그리스도 예수의 몸이 이루어지는 건데 이 몸을 영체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걸 신령한 몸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몸은 육안으로 안 보이는 몸입니다. 자, 그렇게 만드는 하다마라고 하는 요 사람입니다. 사람. 요 사람을 첫째에서 여째 시기 안에서 하나님의 지식의 빛으로 마음 땅의 어두운 무지를 깨트려서 살아나게, 살아날 수 있도록 마음 땅을 갈아엎고 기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 땅에 하나님의 생명의 씨가 떨어져서 싹이 나고 싹이 나고 이 나무가 자라서 열매를 맺는데 무슨 열매? 하나님의 생명의 열매가 맺어지게 하는 그 땅을 뭐라고 하느냐? 하다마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해갑니까? 그러면 하다마라고 하는 그 땅 흙 속에 들어와야 내 마음 땅이 기경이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첫째에서 여째 시기 안에 들어와야 마음 땅이 기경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날 잘 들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창세기 일 장을, 일 장 이거를 육 일 창조로 온 세계 거민들이 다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걸 하나님의 잣대로 안 본다고. 그리스도 예수의 본체로 안 본다고 지금. 하나님의 근본을 의도한 높은 뜻과 계획으로 안 보는 거예요. 현상적인 하늘과 땅과 천지 만물을 창조한 육 일날로 끝까지 이렇게 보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그러면 하하다말은 이 땅 안에서 마음 땅의 어두운 무지를 깨뜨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기서 생명의 씨가 더 움터 나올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안 되는 거지요. 안 되는 거예요. 예수를 이거 없는 상태에서 믿으면 바로 뭐가 돼요? 바리새인이 되는 거예요. 바리새인이 뭡니까? 말씀을 받지만, 도덕, 윤리, 철학에 대한 말씀을 받지만 이거는 마음 땅에 적용하는 게 아니에요. 내 마음 땅 안에서 생명의 씨가 나오는 땅이 이루어질 수 없다 그 말이죠. 예? 그러니까 예수를 믿어도 헛믿는 거고 하나의 공연불로 의식행위, 종교행위를 하고 끝나는 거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왕국이 실현될 수가 없어요. 이것을 우리가 똑바로 알고 사람이 흙으로 만들어졌다고 하는 것은 완전히 완전히 하나님의 의도와는 전혀 관계없는 사람이 사람의 생각으로 이렇게 됐을 것이다라고 하는 추론적인, 이게 바로 영해라는 거예요. 사람의 생각으로 이럴 것이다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는 게 영해예요. 영해는 정말 백 퍼센트 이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영해로 해석을 합니까? 비유와 상징을 열어서 하나님의 의도를 우리가 교훈받는 거지, 사람의 생각을 거기다 개입을 시켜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한다는 것은 백 퍼센트 이단이에요. 이거를 우리가 똑바로 인식을 하고 성경을 읽어나가셔야 된다 그 말이죠. 할렐루야.
네, 목사님 잘 들었습니다.
<laughs> 예.
아, 저는 정말 이 흙이요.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를 흙으로 요술쟁이처럼 따단 이렇게 만드신 줄 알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정말 샤머니즘적인 믿음을 갖고 있었다는 생각이 들고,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흙이 정말 사람의 마음의 토대를 잘 가꿔서 하나님을 닮은 우리로 거듭나라는 그런 말씀이신 건데 이제야 그걸 깨달았습니다.
아, 그렇죠. 하나님 믿는 게 아니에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laughs> 예.
<laughs> 네, 오늘도 좋은 말씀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 예.
근데 오늘 다 말씀드리니까 너무 짧죠?
네, 자십니다. 예, 예.
그렇죠. 하지만 오늘 또 너무 많이 이 영의 양식을 먹으면 저희가 배부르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꼈다가 다음 주에 이어서 말씀을, 예, 말씀을 해주시는 걸로 하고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